잘 들어봐요. 유튜브는 항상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항상 이 세상에 나보다 고기를 못 잡는 사람은 없다, 이런 생각으로 항상 겸손한 자세로 선배님들의 이런 가르침을 배우는 자세로 이 낚시 유튜브에 입문을 해야지, 왜 아는 척하고 뭐 그러면 엄청 싫어한다고. 그리고 이왕이면 유튜버는 절대 이 파라솔이나 텐트 같은 거를 치면 안 돼요. 어떻게 하면 시청자 여러분한테, 듣고 있어요?
네.
예. 어떻게 하면 시청자 여러분한테 이 시원한 이 환경을 보여드릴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파라솔하고 텐트를 쳐버리면 그 시야를 가려. 그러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절대 유튜버는 비가 오면 맞고 눈이 오면 맞으면서 하는 거지, 텐트하고 파라솔을 치면 기본이 안 돼 있다고 저 경기도에 있는 B 선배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 근데 그분은 본인은 텐트하고 파라솔을 펴. 항상 주변 정리를 유튜버는 잘해야 돼. 뭐 환경 정비를 해가지고 뭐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이게 다 손댈 수가 없는 거고, 진짜 그 어떤 적정선이란 걸 찾기 적정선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만 꾸준하게 하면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별거 아니에요. 그냥 이런 기본적인 것들만 지켜가면서 채널을 운영하시면은 아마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아마.
아, 그러면 풍월주님 채널 잘 되세요?
채널이 잘 되냐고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제가 봤을 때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풍월주님, 풍월주님, 일어나셔야죠. 입질이에요, 입질.
손맛을 못 봤으면 모르는데 손맛을 봐버렸으니. 찌가 없다. 찌가 없어. 자, 보자. 찌가 분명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얘 또 왜 이리 왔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뭐지? 아니, 여기 있다가 이리 갔다가 이리 간, 뭐야? 뭐야? 아, 이거 뭐야? 야, 잡혀 있었구나. 야, 이런 씨. 아니. <laughs> 아, 잡았다. <laughs> 아니, 이게 찌가 저기 한번 자고 일어났더니 저기 있더라고. 뭐지? 오리가 물고 갔나? 그 생각을 했죠. 뻘쩍거리하고 또 보니까 이게 이번에 또 이리가 있어. 아, 오늘 날이 좋아가지고 이 작은 소류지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 좀 바람이 좀 있네요. 바람이 좀 있어요. 아, 오늘 낚시터 풍경이 아주 끝내줘요. 뒤에는 맷둥이 있고요.
밑에는 야, 이건 뭔 비둘기 사체인지 모르겠는데, 어구야, 몇 마리 잡아먹은 거야 도대체. 사체가 있어요. 아주 오늘 필드 환경이 아주 그냥 공포스럽습니다. 공포스러워. 전설의 고향도 아니고. 한번 오늘 이거 즐거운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조행은 새내기 유튜버 천년붕어님과 함께 할 거예요.
반갑습니다.
이제 곧 유튜버예요. 새내기 유튜버예요. <laughs> 학고 유튜버.
천년붕어입니다.
많이 배워요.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장소가 되게 협소합니다. 그래서 버릇없이 또 앉아서 인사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야, 오늘은 영광에 있는 소류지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곳은 항상 다른 곳에 비해서 물이 좀 따뜻한 것 같아요. 일조량이 좋아가지고 잘 얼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서 오늘 한번 조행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낚싯대는 총 10대를 편성할 거고요. 항상 이 풍월주가 요즘에 좋아하는 이 지그재그 해가지고 짧은 데는 28대부터 36대까지, 그리고 긴 데는 40대에서 44대까지 해가지고 한번 10대 편성을 했습니다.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아, 정말 오랜만에 정말 또 다대 편성을 해가지고 낚시를 하는 것 같아요. 요즘 계속 <laughs> 짬낚으로 기동성 있는 낚시를 했는데 오늘은 좀 내일 아침까지 힐링이 되는 낚시, 그리고 편안하고 안정적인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뭐 항상 뭐 좋은 결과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찾아뵈면 좋은데 최선만 다할게요. 뭐 별다른 뭐 말 있겠습니까? 풍월주 그냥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즐거운 시간 가져볼게요. 아유, 맨날 저만 즐거워서 너무 송구해요. 진짜. <laughs> 저만 즐거운 것 같아요. 야, 이것도 오니까 바람이 부네요. 아유, 이 바람. 야, 제발 이 겨울바람 빨리 지나가라. 야, 뒤에 배경 죽이지 않습니까? 묘지가 있어요, 뒤에. 야, 시청자 여러분께 좋은 풍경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야, 묘지예요. 또 이거 채비 하나 투척하는데 눈치를 보고 던져야 돼요. 아, 정말 이 똥바람. 오우야. 지금 수심은 한 1.5에서 2m 정도 나와요. 그 바닥도 지저분하지 않고 보니까 거의 완만한 평지형 같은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밑밥 작업 좀 하고 해 놓으면은 괜찮은 씨알의 붕어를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는 풍월주만의 생각이 듭니다. 야, 열심히 해볼게요. 아, 근데 너무 보고 싶다, 붕어 진짜. 아, 지금 1시간 정도 대를 편성하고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야, 입질조차 없어요. 입질도 없고, 야, 바람만 똥바람만 겁나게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야, 지금 많은 생각이 들어요. 아, 밤이 되면은 바람이 좀 잦아들 것 같아서 좀 편한 쉼을 한 다음에, 아, 밤낚시에 온 힘을 다해봐야 될 것인지, 아, 많은 생각이 듭니다 정말.
아니면은 저녁장을 봐야 될 것인지. 아침부터 조행을 딴 데 가서 했더니 너무 피곤해요. 뭐라도 건드림이라도 있으면 설레기라도 할 건데, 아, 정말 오늘 조행도 험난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래 열심히 해봐야죠. 아, 고기라도 못 잡으면 열심히 하는 척이라도 해야죠 뭐. 아, 또 여기서 자러 가면 또 동네 형님들 또 풍월주 자러 갔다고 또 뒤지게 욕할 거 아니에요 또. 최선을 다해 볼게요. 고기를 못 잡으면 노력이라도 하자.
풍월주님, 풍월주님, 일어나셔야죠. 입질이요, 입질.
오늘따라 저기가 너무 간절하다.
뭔가?
네. 손맛을 못 봤으면 모르는데 손맛을 봐버렸으니. 찌가 없다. 찌가 없어. 자, 보자. 찌가 분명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얘 또 왜 이리 왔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뭐지? 아니, 여기 있다가 이리 갔다가 이리 간, 뭐야? 뭐야? 아, 이거 뭐야? 야, 잡혀 있었구나. 야, 이런 씨. 아니. <laughs> 아, 잡았다. <laughs> 아니, 이게 찌가 저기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저기 있더라고. 뭐지? 오리가 물고 갔나? 그 생각을 했죠. 뭐 뻘쩍거리하고 또 보니까 이게 이번에 또 이리가 있어. 이게 물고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었구나. 야. <laughs> 자, 마수거리 했습니다. 마수거리. 이걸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시청자 여러분, 이거를 잡았다고 해야 됩니까? <laughs> 야, 진짜. 6치 되는 붕어 한 수였습니다. 쳤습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아, 다 했습니다. <laughs> 6치. 아니, 너무 피곤해 자고 일어났는데 찌가 저쪽으로 많이 떠밀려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유속인가 싶어가지고 뭐 미동도 없고 가만히 있길래, 그리고 볼일 좀 보고 야간캠 끼려고 딱 하니까 또 찌가 이번에 또 저쪽으로 가 있네요. 미동도 없이. 아니, 뭐 찌가 올라왔거나 내려가서 뭐 감지를 됐을 건데, 야, 그냥 걷어보니까 이 녀석이 잡혀있네요. 아, 빨고 들어가네요. 빨고 들어가. 이 뭐지? 아, 참. 자, 오늘 밤에 붕어 확인했으니까 좀 더 큰 사이즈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붕어 봤다. 잘 가라. 오샤.
아, 첫 수를 진짜 어떻게 얼레벌레 그냥 자다가 <laughs> 걸어가지고 못내 아쉬움은 있어요. 그래도 지금 물속 반응은 봤으니까 좀 기대감이 상승을 한 편이고요. 그리고 밤이 되면은 바람이 잦아들 것 같아요. 지금 저녁이 되면서 천천히 바람이 잦아드네요. 아, 그래서 지금 장대는 파란색 케미불을 켜놨고요. 짧은 데는 빨간색으로 구분을 줘서 켜놨어요. 시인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아, 정말 오늘은 빨간 팀이 이길까요? 파란 팀이 이길까요? 아, 내심 기대가 됩니다. 제 생각에는 장대에서 한 마리 걸 것 같아요. 느낌이 좋아요, 장대가. 그리고 내일 아침에 동이 틀랑말랑 할 때 이 짧은 데에서 한 마리가 딱 올라올 것 같아요. 제 예상은 그래요, 제 예상은. 아, 이제 밤이 슬슬 깊어지네요. 겨울밤이 슬슬 깊어지고 있고요. 근데 물안개가 좀 끼는 것 같아요. 오늘 밤에 한 12시까지만 집중해 가지고 조용히 한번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을 잘 거고요. 그 다음에 내일 아침에 나와가지고 아침 조행 3시간 해가지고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 정말 뭐 잡고 싶어요. 너무 잡고 싶어요, 진짜. 붕어다운 녀석을 보지 못했어요. 거의 한 달 동안. 아, 정말 오늘 월척 한 마리 꼭 잡고 싶네요. 제 간절함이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보십시오. 물이 잔잔해지기 시작했죠. 진짜 물 이쁘죠. 바람도 죽고 잔잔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뭐가 하나 올라올 수도 있어요. 멘트 끊고 빨리 진행할게요. 오, 우짜! 우짜! 와, 한눈 팔고 있는데 지지지지 끌고 가고 있었어요. 아, 몇이냐? 어휴, 야, 준수한 씨알의 붕어 한번 만났습니다. 야, 어쩐지 가 쪽에서 올라올 것 같더라니 딱 올라오네요. 여지없이. 야, 좋다. 어떻습니까? 좋죠? 야, 여덟치. 여덟치인데, 역시 붕어 이뻐요. 역시. 진짜 붕어 이뻐요, 이뻐. 야, 여기 큰 놈 나오면, 야, 정말 볼만 하겠는데요, 붕어가?
보이죠? 붕어 이쁘죠? 봐봐요. 와, 깨끗하죠? 붕어. 붕어가 깨끗해요. 그리고 지금 살도 올릴 대로 올라가지고 단단하네요. 정말 이쁜 붕어입니다. 이렇게 물이 장판 깐 듯이 조용할 때 뭔가 하나 올라올 줄 알았어요. 근데 솔직히 이쪽 가 쪽은 짧은 데라 지금 신경을 안 쓰고 아까 입질 받은 장대 쪽에 파란색 찌불에 계속 신경을 쓰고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느닷없이 질질 끌고 가네요. 야, 빨리 진행해 볼게요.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저녁을 먹고요. 한 4시간 정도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입질이 아예 없어요. 되게 미세한 입질이 있거든요. 그 입질이 되게 궁금해요. 큰 붕어들이 정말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입질을 예민하게 하는 건지, 아니면은 풍월주가 채비를 좀 무겁게 쓰다 보니까 입질 표현이 잘 되지 않는 건지 참 여러 생각을 많이 했어요. 지금 옆에 계시는 새내기 유튜버 천년붕어님께서는 지렁이하고 글루텐을 이용해서 낚시를 하면서요, 계속 5치 6치 되는 붕어를 마리수로 계속 하고 계세요. 근데 저는 지렁이하고 글루텐을 쓰지 않아요. 낮에 짬나게서 5치, 6치, 7치 붕어들을 너무 많이 잡았기 때문에 오늘은 바람도 없고 물도 정말 잔잔하고 고요하고 너무 분위기가 좋아서 찌멍을 하고 싶었어요. 좀 쉬고도 싶었고 좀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정말 이 한가로운 이 낚시를 즐기고 싶었습니다. 이 여유로움을. 그래서 옥수수를 껴놓고 물로만 물으라고 좀 조용히 기다려보고 있어요. 씨알 선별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못 잡았어요. 챔질 할 만한 입질은 한 두 번 받았어요. 근데 챔질 타이밍을 놓쳐버렸어요. 뻘짓거리 하느라고. 어떤 유튜버 분이 전화하셔가지고 놓쳤어요. 이 말 들으면 뜨끔할 유튜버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laughs> 이대로 물러가고요. 정말 오늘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올 겨울 들어서 정말 최고의 날인 것 같아요. 분위기도 최고고 너무 좋아요. 조용하고. 하지만 너무 피곤해가지고 좀 쉬었다가 내일 아침에 좀 맑은 정신으로 또 찌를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수를 하고 내일 아침에 자고요. 내일 아침에 나와가지고 한 3시간 정도 아침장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옥수수로 계속 낚시를 진행할 거예요. 지렁이하고 글루텐을 끼면 분명히 잔씨알의 붕어들은 몇 마리 낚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은 낚고 싶지가 않습니다. 풍월주 잔씨알의 붕어들 실컷 잡았기 때문에 남은 시간 그래도 좀 튼실한 붕어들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의 장으로 옥수수를 이용해서 아침 낚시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편한 밤 되십시오.
아유, 지금 7시 한 20분 정도 됐고요. 아, 동이 트기 전에 나와서 시작한다는 것이 <laughs> 역시 게을러서 좀 늦게 일어났습니다.
장난하냐?
얼른 빨리 옥수수 깨가지고 대세팅 해가지고 한 3시간 정도 낚시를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쾌한 아침입니다. 아, 아침에 지금 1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 어우, 아예 입질이 없어요, 아예. 아, 이러면 진짜 이거 나가린데 이거. 아니, 아침에 뭔가 그래도 괜찮은 사이즈의 붕어가 한 번쯤은 입질을 해줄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예 입질을 안 합니다. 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당혹스러워요. 아, 뭐 장중에 장은 아침장이라더니 이건 뭐 틀린 건가? 뭐 입질이 없어요. 철수 시간은 다가오고 역전 드라마를 쓸 수 있을까요? 야, 풍월주 진짜 역전 드라마 한번 쓰고 싶습니다 진짜. 이때 멋지게 진짜 딱 찌가 솟구치면서 묵직한 놈 하나 딱 걸면 진짜 아우, 그것만큼 끝내주는 게 없을 건데. 항상 조행은 아쉬워요. 너무 아쉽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이고 참 힘드네요, 힘들어.
아, 풍월주님 저녁에도 주무시더만 아침에도 또 주무시네.
하려고 낚시하는 거 아니잖아요.
얼짝 잡을 때까지 가지 말아봐.
에? 우리가 8시 9시 잡으려고 낚시해요? 에? 우리가 붕어를 못 잡지 가오가 없어? 어?
아, 진짜.
붕어를 못 잡아도 무조건 대상 어종은 우리 무조건 4자 5자요. 무조건. 우리가 아무리 실력이 없고 아무리 붕어를 못 잡아도 목표는 항상 4자를 갖고 가야 되는, 가오 있게 항상 붕어 낚시꾼이 가오 있게 해야지. 그 8시 9시 잡으려고 지렁이 끼고 막 그러면 안 돼요. 우리는 무조건 못 먹어도 고여. 시청자분들은 그런 걸 좋아한다니까. 잘 들어봐요. 유튜브는 항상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항상 이 세상에 나보다 고기를 못 잡는 사람은 없다. 이런 생각으로 항상 겸손한 자세로 선배님들의 이런 가르침을 배우는 자세로 이 낚시 유튜브에 입문을 해야지. 왜 아는 척하고 뭐 그러면 엄청 싫어한다고. 그리고 이왕이면 유튜버는 절대 이 파라솔이나 텐트 같은 거를 치면 안 돼요. 어떻게 하면 시청자 여러분한테 듣고 있어요?
네.
예. 어떻게 하면 시청자 여러분한테 이 시원한 이 환경을 보여드릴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파라솔하고 텐트를 쳐버리면 그 시야를 가려. 그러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절대 유튜버는 비가 오면 맞고 눈이 오면 맞으면서 하는 거지, 텐트하고 파라솔을 치면 기본이 안 돼 있다고 저 경기도에 있는 B 선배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
근데 그분은 본인은 텐트하고 파라솔을 펴. 항상 주변 정리를 유튜버는 잘해야 돼. 뭐 환경 정비를 해가지고 뭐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이게 다 손댈 수가 없는 거고, 진짜 그 어떤 적정선이란 걸 적정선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만 꾸준하게 하면 된다 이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그냥 이런 기본적인 것들만 지켜가면서 채널을 운영하시면은 아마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아마.
아, 그러면 풍월주 채널 잘 되세요?
채널이 잘 되냐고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제가 봤을 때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제가요, 진짜 이 유튜브를 공부해 보려고 별의별 뻘짓을 다 해봤어요. 나는 다 해보고 망했기 때문에 나처럼만 안 하면은 안 망하겠구나, 이런 자신감은 있어요. 내가 뭐 어떻게 하면 잘 되는지는 몰라도 나처럼만 하면 안 망한다. 그거는 제가 확실히 경험해서 내가 알 수 있지. 저처럼만 안 하면 돼요. 저처럼만. 그러면 성공할 수 있어요. 예. 저처럼만 하지 마세요. 나는 이것저것 다 해봐갖고 진짜 구글에 찍혔어. 하도 뻘짓을 많이 해갖고 <laughs> 노출 자체를 안 지켜줘.
아, 노출한.
저처럼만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예. 내가 나처럼 하면 잘 된다는 얘기가 아니잖아. 나처럼 하면 잘 된다가 아니라 나처럼만 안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왜 아픈 데를 건드려요?
아, 잘 된가 안 된가?
잘 나가다가 또 아픈 데를 건드려.
채널이 잘 된가 안 된가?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조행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게요. 오늘 이곳은 우리 새로운 저 붕어낚시 유튜버 천년붕어님이 오늘 첫 촬영 날이라 의미 있는 시간을 갖고자 좀 사람이 없고 뭐 인적이 없는 곳에 와가지고 둘이 조용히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마련한 자리입니다. 나름 정말 사람이 없고 조용한 곳에서 힐링 많이 했고요. 근데 감당이 안 돼요. 감당이 저희 힘으로는. 다음에 또 올 거니까 또 올 때마다 조금씩 수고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보면 뒤에 배경이 묘지가 있어요. 원래 묘지는 명당에 쓰는 거 아닌가요? 그래갖고 풍월주가 일부러 이 묘지 자리 앞자리에다가 <laughs> 명당인 줄 알고 붕어 잘 나올 줄 알고 자리를 잡아봤는데 아예 꽝이에요. 없어요. 안 나와요. 자, 그럼 풍월주는 물러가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곳에서 즐거운 모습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풍월주 채널에는 붕어가 없어요. 그것이 참 진짜 개탄스럽습니다. 왜 붕어가 없을까요? <laughs> 시기가 어려서일까요? 그건 핑계고요. 아, 다음에는 꼭 붕어 잡을게요. 자, 한 주 동안 무탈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풍월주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천년붕어님. 자, 우리 자 새로운 자 붕어 낚시 유튜버 처음에 많이 힘드실 거예요.
예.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천년붕어 화이팅!
화이팅!